오늘은 면접 시 수험생들이 현장 불합격을 당하는 가장 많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과거 군 면접관을 오래 근무했었고 현재 국내 최대인 공단기 학원에서 사관학교, 장교, 부사관, 군무원 면접 강의를 하고 있는 장지권 교수입니다. 최근에 면접의 난이도가 매우 높아짐에 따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면접장에서 현장 불합격을 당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러한 불상사가 나에게 발생하지 않도록 지금부터 면접장에서 수험생들이 실수하는 대표적인 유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눈 크게 뜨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면접 시간을 준수하지 못하고 지각을 하거나 지원하는 병과나 군에 대한 충분한 사전 지식을 공부하지 못한 경우입니다. 특히 지각은 면접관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으며 아예 면접 기회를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집합시간 삼십 분 전에는 면접장에 가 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본인이 지원한 병과나 군에 대한 충분한 사전 지식을 스스로 공부하고 연구하여 가지고 감으로써 면접장에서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둘째는 자신감 부족과 시선을 회피하는 현상입니다. 수험생이 자신감이 부족하면 떨리고 긴장이 되어서 본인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고 아는 것도 제대로 된 대답을 못하기 때문에 면접관에게 신뢰감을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면접관의 시선을 회피하는 행동은 자신감이 없어 보이거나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충분한 답변 연구와 실전과 똑같은 면접 연습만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는 부자연스러운 말투와 행동, 그리고 과도한 자기자랑입니다. 이러한 부자연스러운 행동은 면접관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주며 자기 자랑은 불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부적절한 옷차림과 답변을 외워서 말하는 식입니다.
반바지나 짧은 치마 등 부적절한 옷차림은 면접관에게 안 좋은 인상을 주며 국어책을 그저 외운 듯한 외워 말하기는 본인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하고 면접관의 질문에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하기 때문에 특히 피해야 할 행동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면접관의 질문에 대한 이해 부족과 답변 시간을 초과하는 것입니다. 질문의 이해 부족 현상을 보이는 경우 대체적으로 동문서답을 하는 경우가 많으며 면접관에게 주제의 적합성이 부족한 사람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옳지 않으며 너무 장황하게 답변을 말하는 버릇은 눈치가 없고 타인을 배려하지 못하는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으로 인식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위와 같은 다섯 가지의 주의사항을 잘 숙지하시고 면접에 임하실 때 비로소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도저히 면접 준비에 자신이 없어서 저와 함께 일 대일 수업을 원하신다면 실제 군 면접관의 경험을 토대로 면접 합격의 핵심 포인트로 자신감 넘치는 발표 연습, 유형별 압박 질문에 대한 올바른 대응 방법, 실전 모의 면접 테스트를 해드리며 군에서 원하는 외적 자세, 태도, 제식 동작 교육 등 전략적으로 합격하는 면접 방법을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십여 년간 수많은 합격자들을 배출한 저의 전문가적인 피드백으로 개인 답변의 완성도를 최고로 높이고 군 면접 방식 그대로 연습함으로써 합격을 남들보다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고 걱정하는 면접 준비는 버리시고 저와 함께하는 일 대일 면접 수업을 통해 자랑스러운 군 간부의 길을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면접이 코앞에 와 있는데 준비가 전혀 안 된 분들을 위해서 최근 자주 기출되는 각 군별, 직책별 면접 문제 오십여 문제와 에이아이 면접의 모범 답안과 꼬리 물기, 돌발 질문의 답안까지 잘 정리된 면접 자료를 이메일로 보내드리는 온라인 판매도 하고 있으니 시간이 없는 분들은 저에게 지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